영업인이라면 구독과 알림은 필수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경제위기가 왔습니다. 요즘 주식시장은 지옥 그 자체입니다. 사이드카 서킷 브레이커가 수시로 발동이 되고 있고 주가는 고점 대비해서 대부분의 종목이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그야말로 시장은 공포와 불안에 휩싸여 있습니다. 한순간에 기업들은 도산의 위기에 직면해 버렸고 소비는 극도로 위축되어 있고 자영업자는 거의 공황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지금 엄청나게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겁니다. 사실 저도 요즘 많이 힘이 듭니다. 회사 매출은 제로가 되어버렸고 어, 제가 가지고 있던 금융자산은 큰 손실을 입고 있습니다. 위기는 도둑같이 찾아온다 라는 말이 실감날 정도로 모든 것이 한꺼번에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정신을 차리고 이 위기의 원인을 파악해 봐야 됩니다. 경제위기의 원인은 내부적인 요인과 외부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내부적인 요인은 기업의 펀더멘탈입니다. 기업의 내재 가치나 내부 역량에 문제가 있을 경우에 경제위기가 찾아옵니다. 외부적인 요인은 테러나 전쟁 또는 전염병 같은 게 여기에 해당됩니다. 지금 겪고 있는 코로나 팬데믹은 외부 요인에 해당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 기업의 펀더멘탈은 큰 문제가 없습니다. 요인은 코로나입니다. 물론 이 코로나도 오래 가면은 기업의 내부 요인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겁니다. 그렇다면 언제까지 이 코로나 상황이 이어질 거냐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는 최악의 공포 속에서 헤매고 있지만 사스나 메르스가 그랬듯이 시간이 지나면은 이 또한 지나갈 겁니다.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 확진자 수가 줄어들고 있듯이 미국이나 유럽에서도 관리를 잘하면은 확진자 수가 줄어들게 될 거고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도 곧 개발이 완성될 거라고 믿습니다. 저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두 번의 큰 경제위기를 경험을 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있었던 아이엠에프 사태와 이천팔 년도에 있었던 금융위기입니다. 아이엠에프 때 저는 하던 사업을 접고 외국계 보험회사에 입사를 해서 큰 성공을 이루었습니다. 반대로 금융위기 때는 열심히 노력해서 차곡차곡 모아놓았던 금융자산이 한 방에 절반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지금 코로나발 경제위기는 저한테는 세 번째 위기입니다. 제 경험으로는 항상 위기 속에 기회가 있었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절호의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투자의 기회가 왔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현재 주식은 폭락을 해버렸고 금리는 진짜로 제로금리 시대가 왔습니다. 이제부터는 은행에 돈을 넣고 있으면은 자산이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저는 영업인들에게 주식에 직접 투자를 하는 것을 권장하는 편은 아니지만 지금 시점부터는 우량 주식에 장기적으로 분산 투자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같이 주식이 저평가되어 있을 때는 분할 매수를 통해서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저는 제 경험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보자라면은 지금의 위기는 인생에서 몇 번 찾아오지 않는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총자산에서 부동산에 차지하는 비중이 기형적으로 많습니다. 상대적으로 금융자산의 비중이 굉장히 적습니다. 순금융자산의 비중이 미국에 비하자라면은 육분의 일, 일본에 비하자라면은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우리하고 경제 규모가 비슷한 대만하고 비교하더라도 삼분의 일 수준입니다. 장기적인 포트폴리오로 볼 때 우리도 금융자산을 늘려야 합니다. 유동성과 안정성을 갖춘 우량한 금융자산을 가질 수 있는 기회로 지금이 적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코로나로 촉발된 이번 경제위기가 누군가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될 겁니다. 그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물론 판단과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